자, 109번 같은 경우도 뭐 조금 달라 보이지만 여기 공부했던 내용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일단 얘가 주어졌는데 이 값을 구하시오. 봐봐. 얘를 제곱하면은 x의 1승이지, 그치? 그리고 얘를 제곱하면 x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여기 구하는 거는 양변 제곱하면 돼, 일단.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3승 하면은 x의 2분의 3승이죠, 그쵸? 그리고 여기에다가 3승 하면은 x의 마이너스 2분의 3승이니까 여기가 나오잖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이 주어진 식을 제곱하고 세제곱하고 2를 두 번 그냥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러면 이 값들이 나온다니까. 자, 그러면 먼저 주어진 식에서 잠깐만, 이거 안 바뀌네. 됐다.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승 2루트 2에서 제곱을 먼저 합시다. 제곱해주면은 각각 제곱해야겠죠? 1승 x의 마이너스 1승 플러스 2ab인데 어차피 곱해도 1인 거 보이죠? 역수니까. 그래서 그냥 2는 2루트 2도 제곱하면 8. 그러면 이 값은 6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여기 분모의 이 부분은 6으로 처리가 되었다. 그지? 다음에 이번에는 이 주어진 식을 여기로 돌아와서 주어진 식을 세제곱합시다. 세제곱. 자, 그럼 변형 공식으로 갑니다. 변형 공식. 일단은 각각 세제곱을 해야겠지. X의 2분의 3승, x의 마이너스 2분의 3승 플러스 3ab, 3ab. 근데 둘이 곱하면 1이잖아, 그치? ab. 그 다음에 괄호 열고 어떻게? 요거 한 번 더 그대로. 그지? X의 2분의 1승 플러스 x의 마이너스 2분의 1승. 됐어? 그게 뭐야? 세제곱한 거니까 2루트 2를 또 세제곱을 해야겠지, 그치? 이건 좀 합시다. 2루트 2 세제곱이니까 3번 곱하는 거죠? 2루트 2 두 번 곱하면 8이잖아. 8이랑 2루트 2 곱하시면 이제 16루트 2라는 값이 나오겠네요. 되죠? 그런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누구냐면 얘만 필요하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를 이제 넘겨줘야 되는데 여기가 마침 또 몇이야? 2루트 2라고 알고 있는 값이야, 그지? 그럼 3 곱하기 2루트 2 하면 6루트 2죠? 6루트 2 우변으로 넘겨주시면 우리가 알고 싶은 값 2분의 3승 마이너스 2분의 3승은 10루트 2 이렇게 되겠지. 6루트 2 넘어가면. 그지? 그럼 이제 다 된 것 같아. 자, 요 값이 6이었으니까 분모는 여기다 쓸게. 20분의 6 더하기 14니까, 그지? 분자는 10루트 2잖아. 그지? 그럼 어떻게 돼? 약분해주면 2분의 루트 2로 계산이 되겠죠.